파이팅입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버거님.
아, 네, 범세이님.
<laughs>
초면이네. <laughs> 부끄럽네요, 되게. <laughs> 아, 이거 팍팍 뭐 얘기하셔도 됩니다. 뭔가 제가 뭔가 좀.
사랑해요.
네.
아, 아니요, 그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우, 아닙니다.
<laughs>
아우, 저야 영광이죠.
아, <laughs> 저 의무병이어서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오, 아, 이거 포지션도
네.
힘을 다해서
딱 정하면 되나요?
저희가 공격팀입니다.
아, 점령이어가지고 근데 상관없어요.
공격팀. 네.
점령일 땐 상관없고 공방일 때만 공격수가 좀 중요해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뭔가 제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면 편하게 말씀 주세요.
에이, 잘못된 게 어딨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laughs> 아이, 그래도 팀워크인데, 아, 잘 맞춰야죠.
말도 편하게 해주셔도 돼요, 버거님.
안 되는데. <laughs> 아유.
<laughs> 아, 제 너무난 사심일까요?
저도
<laughs> 아유, 사심이 아니라.
<laughs>
언니라고 불러보고 싶습니다.
<laughs> 아니, 초면인데. 아, 제가 좀 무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우! 위층에 사람 있네요?
누우셨나요?
예.
도와드릴게요.
아우! 나이스.
잠깐, 내가 살릴 거야!
<laughs>
나와! 내가 살릴 거야!
복 받았네, 복 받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안 먹어.
만져드릴게요.
내가 살릴 거야!
아, 빵주님 감사합니다.
살릴 거야!
아이고. 아이고, 돌격하셔야
나와!
응, 내가 살렸지롱.
되는데.
응, 내가 살렸지롱.
아, 이런.
아, 뒤로 돌았나, 그새?
여기 나왔다.
제가 살리겠습니다.
아니, 여기 있다고.
아, 카린야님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
아, 복 받았어, 복 받았어.
야, 넌 죽어 임마.
<laughs>
살려.
이거 자꾸 밑에서 뒤로 돌아옵니다, 이거.
F 진짜 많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가는 중.
백건이 쓰러졌다. 버거님 살려요.
에? 뭐? 에? 에?
탱크, 탱크.
<laughs> 범세이님 저를 왜 안 살려주셨나요? <laughs>
아이고.
아, 농담, 농담.
죄송합니다. 실수.
<laughs> 한번 짓궂게 놀려봤습니다.
아, 난.
<laughs>
아.